억수로 갈구대는지.
그렇게 뭐라고?
왜 니한테 안 갖고 왔냐고. <laughs> 안 된다면서. 니 해 뜰 줄 아나니까 모르는.
트럭 기사 됐다 벌써. 처음에 열심히 했더만 와. 와서 트럭 기사 됐더만 사람이 없고 막.
그래서 내하고 얘기할 때 그러면은
와, 왜?
와, 내가 찍어갖고 모나한테 보내주면 난리 나겠는데 또.
내가, 내가 보내줄까 모나한테.
니가 미쳤네. <laughs> 니 그래서 일요일 갈까 안 갈까?
어, 모나. 일요일, 일요일 날 가자. 일요일 날. 토요일 날 가자.
일요일 가야 된다. 토요일은 안 된다. 너무 춥다.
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날씨 뭔데 보자.
토요일 날 최고. 근데 문제는 그 집에는 낚시 용품을 몇 개 안 판다.
일 파이가 아니고 일 점 오 파이 막 이런 거야. 실력이 없으니까 두껍게 하는 거야.
의미는 없어. 뭐 다 상관없는데 쇠줄은 쇠줄은 좋긴 좋지.
마음대로 해. 마음대로 해.
아, 역시 의미 우리한테 그 의미 있나 그게?
마음대로 해. 마음대로.
이거 로직 다시
음. 아, 한번 보자.
책방어가 오래.
어, 그래, 나는 톡
아, 이 큰 건 큰 놈인 같네 이거는.
박현준
역시 방어.
인보이스를 왜 만들었다 인보이스 그 사람
너무 많이 먹어갖고.
큰 놈인가 보다, 얘.
그거 하나 보려면 대표이사 결재 받아가지고 그 너는 너가 영업이 그냥 돈 물량 잘해보는 때 결재 받는 거지.
보여, 커.
하자라고 하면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고.
와, 그 뭐 참치처럼 이렇네.
그러니까 이게 큰 놈이라.
원칙과 로직 따져가지고 비즈니스 품질이 그게
그러니까 기름기가 많이 올랐다. 이제 시작인데도, 어.
기름기?
안 준다며.
결국 제주도 가야 돼.
대표이사 직속에 있으면서
그러니까.
늙었다.
맛있나?
근데 이, 이 물컹 민주는 이 물컹물컹함이 싫다 나나 그래서.
뭐, 그래 살면 되지 뭐. <laughs>
요즘에 제 친구 하나 제 이제 일 바쁘다고 도와준 알바로 냈는데 그 회를 못 먹어요.
다 몰라주라.
음,
그니 왜, 와, 살면서 내가 이 오십 년 살면서 회를 한 번도 안, 거의 안 먹는 거지 뭐.
뭐, 꼭 생선을 먹는 게 아니고 회, 회만 못 먹는 거예요? 뭐, 구워 먹거나, 음.
구이, 구이 그런 것도 안 먹더라고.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씹었을 때 물컹물컹한 게 물컹물컹하잖아요. 이게 너무 싫대요, 저는.
좋아하는 사람도 있고.
그냥 뭐라도 싫은 거야. <laughs>
근데 엊그저께 뭐, 그러니까 뭐, 저 고등학교 동창인가, 그냥 광안리에 갔다 왔는데, 그 선배가 이제 횟집을 한다대요. 그날 내가 하도 이제 내가 이제 알바하면서 내가 낚시하고 회 이야기하니까, 그 이제 가서 먹었대. 지가 회장이거든요. 그래. 형수가 이거 먹어보라 줬대요. 내한테 와갖고, 와, 그거는 뭔데, 그리 맛있는데? 내가.
뭘 먹었는데?
모르지. 회를 싫어하는 애가 해체된 걸 싫어하는 거야. 뭐 돈 종류겠지 뭐.
물어봐야, 물어봐야지, 뭐.
참돔이나 뭐. 돌돔일 가능성 높고.
그냥 저거 아니야?
광어.
전갱이 아니야? 전갱이.
<laughs> 우리가 뭔 부위는 모르네, 뭔가는.
뭐,
형, 이거 뭐 부위는 모르죠, 그죠?
굳이 알 필요 있나? 그냥 대충 먹어.
아니, 해체, 해체하는 거죠? <laughs>
방언지만 알면 된다.
음, 나도 잘 모르겠는데.
방어는 맞나?
예,
방언
네, 방어는 맞죠?
이거는, 이건 배꼽살이고, 이거는 뱃살 같고, 이건 등살 같고, 이거는 가마살 같고.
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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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이거 뱃살.
확실해? 믿음이 안 가. <laughs> 믿음이 안 가, 믿음이 안 가.
아니, 위로, 밑으로 가면 이제 기름도 있고, 뭐 이렇게
아, 내가 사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, 분명히. 그 한 개 팔천만 원, 일억 가까이 되는 걸 내가 그럼 도대체 몇 개 들고 해야 돼?
떨어지 사이라.